오호호호.
어, 김채지 학생, 어, 너무 좋아요.
<laughs> 드디어 완성이로다.
네, 공손하게 말해야 된다.
<laughs>
그죠?
여봐라, 어여 문무백관들을 긍정전 안으로 모여들라 하라.
상감마마 납시오.
다들 좌정하시오. 내가 오늘 새로운 것을 선보이려 하니 잘 듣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오.
세종대왕 혹시 떠오른 연예인 있지 않아요? <laughs> 선생님께 비, 비가 생각나지?
네, 그동안 여러 잠행을 통해 우리 백성들이 우리 말과 글이 달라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는 것을 목격하였소.
어, 채지 백 학년. 음. 진이 내 스타일은 선생님 얘기한 거 아니죠?
그리하여 <laughs> 새 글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고 몇몇 학자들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글을 완성했소이다.
<laughs> 충격 발언. 네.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하늘을 소리나는 대로 하늘로 쓰고 땅을 소리나는 대로 땅으로 쓸 수 있는 새 글이요. 한글은 다섯 개의 닷소리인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과 세 개의 홀소리인 아래야, 으, 이를 기본자로 하고 있다오.
세종대왕님은 말과 소리가 같은 걸로.
다섯 개의 닷소리는 각자의 소리를 낼 때의 발성기관의 모양, 즉 어금니, 혀, 입술, 앞니, 목구멍을 본떠 만들었어. 눈에 보이지 않는 신체 구조에 대해 연구한 것이요. 홀소리는 하늘을 뜻하는 아래야, 땅을 뜻하는 으, 사람을 뜻하는 이로 만들었다오. 조상들이 생각해왔던 우주의 기본 원리를 백성들이 편히 사용하게 될 문자에 담아낸 것이니 이 얼마나 대단하오!
시험 문제 나오는 거니까 잘 들어주셔야 돼요.
오하하하하!
많이 나옵니다.
대단합니다, 전하! <laughs> 네, 다들 쉽게 이해했으리라 믿고 의견들이 있으면 차후 전달해 주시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멀쩡한 한자를 두고 지금이라도 말려야 하는 거 아닌가?
문무백관들의 상소문이 옵니다, 전하.
음,
중국 한자를 기본 글로 잘 쓰고 있는데 왜?
중국의 심기를 건드려 좋을 게 뭐영? 이미 이두라는 우리 고유글이 있지 않소이까?
한글을, 한글 창제 반대한 이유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관리들이 한자 공부를 게을리하면 어떡할 것이오? 미리 의논하지 않았소. 뜻을 거두어 주시오. 헤이, 헤이, 헤이. 다시 다 모여!
언어에 대한 기본 소양이 없군.
화나셨네요.
음운학이 뭔지는 아나? 그래도 아니 되옵니다. 근데 진짜 제대로 이해하기는 한 것이오?
네, 아, 사랑의 호랑이님 저렇게 많이 반대. 어, 맞아요. 엄청나게 반대를 해서, 예, 세종대왕님도 많이 화가 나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니 되옵니다. 과거로부터 이어져 온 관행에 얽매여 생각이 움직이질 않네.
그래도 끝까지 그대의 의견을 최대한 많이 들어주셨대요.
못난 놈들, 저것들을...
하지만 이제 원하시는 대로 진행하셨겠죠?
그래도 아니 되옵니다.
자, 다시 선택의 순간이 왔습니다. 우리는 세종대왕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내가 만약에 세종대왕님이었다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자, 일 초! 아, 계속 설득한다.
자, 여보게들, 내 말 좀. 아니 되옵니다. 아니, 자세히 보면은 아니 되옵니다. 아, 이거 황소고집이군. 설득이 안 되는 걸 어떡한다. 우리 조선은 예로부터 중국의 한자를 써왔는데 굳이 세 글자를 만들어 중국의 심사를 건드릴 필요가 있습니까?
네, 다시 또 선택의 순간이 왔어요. 아까 사랑의 호랑이님 놓쳤다고 했었는데, 자, 지금 사 초 남았으니까 사랑의 호랑이, 자, 잘 눌러주세요.
이제까지 한자를 썼다고 계속 써야 하는 건 무슨 법이요?
아.
불편하면 새로 만들고 새로 고치고 해야 하는 것이요. 명나라가 뭐 오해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 또한 해결 방법을 찾아야지요. 상감마마, 조선은 양반의 나라입니다. 양반 관료들은 지금 한자로 충분합니다. 특히 관리들에게 세글을 읽히라고 하면 그들은 점차 한자 공부를 게을리해 큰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자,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세종대왕께서는? 어, 오. 왜 네 명밖에 안 하는 거야?
그대 말대로 한자는 이미 충분히들 익히고 있지 않우.
<laughs>
새 글을 먼저 관리들 보고 익혀보라고 한다면 아마 다들 그 편리함에 기쁨을 감추지 못할 것이요.
어.
미리 신하들의 의견을 수렴하지 않고 독단으로 진행하는 이유라도 있습니까? 반대할 줄 알고 미리 수쓰신 거 아닌가요?
자, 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세종대왕은 성군이었어요. 잘 생각하시고. 왜 두 분밖에 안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글을 만드는 일이라 중국과의 관계도 생각하면 비밀로 해야겠소. 그러나 그들이 좌시하지 않을 겁니다. 음, 명나라가 뭐 어찌하기야 하겠소.